재밌게. 아, 어떻게 할까? <laughs> 재밌게, 잠시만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는 YGK 플러스. 안녕. 페이브 엔터테인먼트 신수영입니다 아, <laughs> 어. 4, 2, 1. 어, 안녕. 어, 신수영 네. 안녕. 구두. 구두입니다. 안녕. 힐. 뭐? 안녕. 안녕. 샌들. 신수연, 접시, 구두. 안 예원. 아, 잠시만. 에 네? 안녕. 어허? 신수연, 큰 접시와 구두? <웃음> <웃음> 어, 아, 그렇게 말하면. 어, 안 예원. 큰 접시와, 어, 발목힐? 뭐지? 안신 아. <laughs> 신수연 큰 동그란 접시와 구두. 아니, 그거 빼랬잖아아 <laughs> 구애? <그게? 웃음> 뭐지? 어 이거 아, 뭐야? 안예원 <laughs> 몇분 남았어요? <웃음> <웃음> 너무 아깝다. 괜찮아 우리 열심히 했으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